A의 부분집합 중에 마이너스 일을 포함하는 모든 부분집합을 지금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포함하는 모든 부분집합 우리가 일단 개수를 생각해 볼 건데 마이너스 일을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까 이에 오, 오에서 마이너스 일을 뺀 제곱을 해주게 되면 이의 네 제곱, 즉 열여섯 개가 열여섯 개의 부분집합이 우리가 찾는 부분집합이 된다라고 할 수 있어. 그리고 여기서 뭘 하라고 하냐면 이제 이 열여섯 개의 부분집합에 있는 모든 원소의 합을 지금 다 구하라고 하는 거야. 이해되죠? 보세요. 어떤 것들. 자, 에이원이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다. 그 다음 에이투가 어, 마이너스 일에다가 영이다. 에이쓰리가 마이너스 일에다가 영에다가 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거는 더할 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티에이원이라고 하는 건 얘는 일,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요. 자, 티에이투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 있는 원소를 더하라는 얘기죠. 플러스 영에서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일. 티에이쓰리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일을 해서 얘가 얼마가 나온다? 영 나온다. 이렇게 계산하라는 얘기인데 이렇게 해서 열여섯 개를 계산하라는 얘기거든. 그런데 우리가 또 이걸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어떻게 생각해 볼 수도 있냐면 어차피 얘네들 다 나중에 또 이거 다 해서 더할 거잖아요. 더할 거니까 여기서 계산하지 말고 마이너스 일이 몇 개 있는지, 부분집합 중에 마이너스 일이 몇 개 있겠어요? 열여섯 개 일단 들어있겠죠? 그 다음에 또 영이 들어있는 애가 몇 개 있을지, 그 다음에 일이 들어있는 애가 몇 개 있을지를 세서 그 걔네들을 먼저 다 더한 다음에 마지막에 어, 그 값을 계산해도 동일한 값이 나온다는 얘기죠. 어떤 식으로? 여기는 세 개를 들어 예를 들어 설명해 보면 뭐 에이포까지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일에 영, 일, 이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될 텐데 어, 마이너스 일을 여기 마이너스 일이 몇 개 있어요? 네 개 있으니까 얘네 먼저 계산하고 영 몇 개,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으니까 이렇게 계산하고 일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고 이 몇 개 있어? 한 개 있어. 요거 계산한 다음 더해줘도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영 플러스 이 플러스 이 해서 얘가 영 나온다는 거 알 수 있거든요. 그럼 얘네 다 더한 값, 요거 마이너스 일이었죠? 요거 마이너스 일이었죠? 이거 영이었죠? 요거 계산해주기엔 티에이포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 플러스 일 플러스 이가 될 텐데 이 값이 얼마가 될 거다? 이가 될 거니까 다 계산한 후에 더한 거나 하나하나 여기는 마이너스 일 다 뽑아서 먼저 계산하고 영 뽑아서 계산하고 일 뽑아서 계산하고 이 뽑아서 계산해서 나중에 더한 거나 계산 결과가 어떻더라? 같을 거란 얘기야. 그럼 잘 봐봐. 마이너스 일은요, 모든 집합에 다 들어있을 거기 때문에 그 개수가 열여섯 개가 있을 것이고요. 열여섯 개의 부분 집합에 대해서 이제 영이 몇 개 있는지 볼 거거든요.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요. 그러면 아, 마이너스 일과 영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 집합을 한번 생각해 보면 되죠.
우리는 영을 반드시 영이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그러면서 반드시 마이너스 일도 포함은 해야 되는 거고요. 어떻게 해주면 돼요? 그렇죠. 이에 오 마이너스 이 해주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얼마가 나오게 되겠어? 팔이 나오게 되겠지. 그제? 어, 그럼 일도 몇 개가 되겠어요? 어, 일을 포함하고 마이너스 일과 이를 포함하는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 계산해보면 몇 개가 나오겠다? 여덟 개가 나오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곱하기 십육 플러스 이런 식으로 해보면 영 곱하기 팔에다가 플러스 일 곱하기 팔에다가 플러스 이 곱하기 얘도 마찬가지예요. 팔에다가 삼 곱하기 뭐가 되겠다? 팔이 되니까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영 플러스 팔 플러스 십육 플러스 이십사에서 얘네들은 지워지고 얼마가 나오게 돼? 삼십이가 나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